이 흙이 또 매몰시켜버리죠?
네.
이게 상생은 아니야. 매몰시켜버리니까.
음.
또 금하고 수와. 금생수는 뭐예요? 금 바위 밑에서 물이 나오는데 또 물 속에서 바위가 있으면 어때요? 반들반들하죠? 그래서 이것이 상생이야. 또 수하고 목 봅시다. 수 입장에서 보면은 목이 내 물을 빨아먹으니까 내가 극하는 거죠. 그게 목 입장에서는 수가 항상 있어야 돼. 이게 목이 있을 때 제일 좋은 것은 뭐예요? 물이나 토가 있으면 제일 좋죠. 그죠? 금이 있으면 어떨까요? 여기 잘라버리겠죠?
어,
화가 있으면 어때요? 불태워버리겠죠? 그죠?
네.
또 봅시다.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상생, 상, 이걸 갖다 상생상극이라고 하는데 상생이 아니야. 생극이라고 봐야 돼.
음.
상생은 뭐예요? 요것만 상생이야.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수성 다음에 태양 다음에 제일 먼저 나온 게 수, 수죠.
네.
그 다음에 금이죠. 그래서 수생하고 금생이 제일 사이가 좋은 거예요. 이걸 갖다가 왕비라고 해요. 그래서 수, 금수상관이란 말이 그래서 나온 거야. 태양계에서 제일 먼저 수성이 나오죠. 그 다음에 금성이 나와. 그래서 수생과 금성이 서로 잘 맞는 데서 금수상관이란 말이 나와. 금은 수가 아무리 많이 있어도 떠내려가지 않아. 거의 구름도, 구르면서 반짝반짝 빛이 나. 금 속에서 물이 조금 있어도 상관없어. 없어도 돼. 이것만 상생이야. 자, 두 번째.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극을 볼 줄 알아야 돼. 오행을 볼 때. 자, 다시 한번 생극을 봐야 된다. 두 번째. 자, 만약에 목하고 목에다가 화가 있으면 어떨까요? 목 밑에 목하고 화가 있으면 일단은 불이 잘 나겠죠? 그렇죠? 그러니까 자, 불이 있고 화성체가 있고 목성체가 있으면 어때요? 불이 잘 나겠죠? 불이 이게 이게 주가 되죠? 이게 주.
네.
이게 객이에요, 객.
네.
어때요? 불 잘 타겠죠?
네.
녹봉이 있겠죠? 근데 목성이 있고 화성이 있어. 어떨까요? 이 태워서 없애버려요. 없어지, 없어지겠죠?
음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요 밑에 요것이 살 수 있는 밑, 밑에 만약에 토가 있든지 토가 있든지 수가 있으면 요것이 살 수가 있, 있겠죠.
어, 그렇게 해서 살 수도 있고.
그죠?
예.
이것까지도 봐야 돼, 나중에. 자, 그래서 일단은 오늘, 오늘 왜 봐야 되냐면 목하고 화 관계를 볼 수 있어요. 또, 또 목이 있고 밑에 토가 있을 수도 있죠. 신은 목극토죠. 목극토가 맞을까요?
자, 목국토가 맞아요? 목생토가 맞아요? 이 나무라는 놈은요, 흙이 있어야 살 수 있어.
그렇지. 흙이 있어야 살 수 있지.
생토, 생토, 생토가 맞겠는데?
그럼 목생토예요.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자연 오행, 자연적으로 이렇게 오행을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은 목국토라고 해야 돼.
어.
목, 이 목성이 있고 토성이 있으면 야, 목국토니까 나쁘다 그래.
근데 어울리는데 극토가 아니니까 안 되는 것 같아.
그건 나무는 흙이 있어야 자라기라
그러니까, 근데 그게 거기지.
그렇죠.
상부상조.
이해가 안 돼.
그래서 우리는 풍수지리 하는 사람들은 목하고 토는 토가 목을 도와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렇게 생각해야 되겠네.
네?
예, 예.
자, 이제부터는 이제 자연적인 얘기를 해야 돼. 그러면 목하고 또 금은 어떨까요? 금극목이죠? 근데 이 목이라는 것은 나무는 쇠가 있어야지만이 기물을 만들 수 있어. 그죠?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생이 될 수 있어요. 또, 또 목하고 수는 어떨까요?
아주 좋지.
수생,
수극목, 목국수죠? 원래는 수, 수생목인데 실은 어때요?
수생목.
목하고 수는 어떨까요? 서로 생일까요? 이 목은 수가 있으면 되게 좋아요.
잘 자라죠.
근데 물이 많으면 또 어때요?
부목이 되죠.
떠내려가 버려. 목이 하나 있고 수가 이렇게 여기서 흘러졌어. 이거 백 퍼센트 이 사람은 이향을 주관해. 이향. 이사 고향을 떠나.
어, 목이 있고 수산
왜? 이 목이 이 물에 견딜 수가 없어. 하나만 있으면 좋죠.
네.
두 개 있어도 괜찮아.
하나만 있으면
세 개 이상 있으면 안 돼.
어, 또 내려간다.
때린다고 떠내려가 버려. 떠내려가 버려. 그러니까 뭐가 있어야 돼, 밑에? 요 밑에 수를 제어할 수 있는 건 뭐예요? 토예요, 토. 토가 있으면 딱 물을 막아. 자, 이게 나중에 할게요. 자, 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. 자, 좀 화의 입장에서 볼게요, 화. 화의 입장에서 보는 목이, 목이 나한테 무지하게 중요하죠?
네.
화가 있고, 목이 있으면 어때요?
불대 불타고 타야죠.
나무가, 예, 나무가 있어야 불이 있으니까.
불이 잘 타죠? 근데 우리는 뭐라, 뭐라고 그래요? 목생화인데, 그 다음에 또, 목하고 토. 자, 화하고, 화하고 토. 화하고 토, 화하고 토는 어때요? 화는 밑에 토가 있어야지만 살 수 있겠죠? 그죠?
네.
화생토죠? 이게 맞는 말이에요. 그죠? 그럼 화, 화극금일까요?
재련.
화극금. 자, 예를 듭시다. 화가 있고, 금성체가 있어, 이렇게. 밑에 수성체가 있어. 이 화가 금을 녹이죠?
네.
우리는 아, 이거 못 써. 여기다 했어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, 야, 화극금인데 이거 되겠어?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이 금을 녹여서, 이 금은 항상 녹여야 하지만이, 아까 녹봉이 나온다고 했어. 녹봉.
예.
자, 녹봉이 나오려면, 녹봉이 나오거나 장군이 되려면 이것을 녹여서 물, 물에다 담금질 해야 돼. 수에다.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화하고 수는 어떨까요? 우리는 수극화죠?
네.
자, 또 얘기를 해줍시다. 하나. 자, 화가 있고 수가 있어.
진짜.
어떨까요?
진짜. 불이 확 일어나니까.
이 물이 크면은 이게 두 개, 세 개면 어떨까요? 이 불 꺼져버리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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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조그만한 수가 있으면 어때요? 불이 잘 살아.
맞아요.
우리는 그래서 화극수라고 하지 않고 실은 화생수라고 해요.
화생수
하나일 경우만 화생수지.
이게, 이게 화, 항상 화에서 수가 나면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것은 조, 이 크기를 봐야 돼. 그 다음에 또 화하고 목은 어때요? 아, 얘기했죠. 그래서 이게 맞냐 작냐를 봐야 돼. 첫 번째 생극을 보고, 두 번째는 다소 작냐 작냐를 봐야 돼.
음.
자, 토 입장에서 보죠. 토, 토. 토 입장에서 보면 화는 어때요?
좋지.
좋아요.
화수 괜찮죠?
네.
토가 있고 화에서 상관없잖아요. 이거 있어도 그죠? 살 수가 있잖아요. 이 토가 그죠? 화입자 화입 금은 어때요?
네?
녹이죠? 녹이니까 괜찮죠?
네. 네? 토에서 토, 토.
아, 아, 토에, 토에서 토생금이죠?
네.
자, 토하고 수는 어떨까요? 토하고 수. 자, 잘 봐요.
제가 만들어줘서.
신문사지.
토가 있어, 이렇게. 작은 수, 물이 있어. 어떨까요? 이 토는 굉장히 좋은 토가 되죠?
음.
네.
기름진 토가 되죠? 물이 있으니까.
네.
근데 이거 물이 많아.
또 내려가.
흙탕물이 돼버려. 재물이죠, 이게 재물.
네.
이런 데가 뭐가 나오냐면 탐관오리가 여기서 나와.
음.
이런 토에서.
어, 상간머리.
흙탕물이 돼버리니까.
<laughs> 예.
그래서 탐관오리들 대체적으로 부자다고 하는데 가서 보면 토성체 밑에 수성체 있고 전부 다 수성체 밑에 있어요. 이 집 부자는 부자인데 분명히 악덕 지주 없을 것이다 나와. 백 퍼센트 맞아.
많고 적고를 항상 생각해야 돼요. 또 토하고 목은 어때요? 실은 토가, 토하고 목은 서로 상생이죠? 상생이죠?
음.
상생이 상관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다 소를 봐야 된다. 또 그 다음에 뭘 봐야 돼요? 강약을 봐라. 자, 여기서 목이 강하면은 실은 토가, 목이 강하고 토가 약하다. 그래도 상관없어. 자, 목이 강하고 금이 강하다. 목이 약하고 금이 강해. 돼, 안 돼? 이들은 그냥 말, 안 돼, 안 돼버려.
잘라.
잘라져 나가버려. 또, 목이 약하고 물이 강하면 어때요? 떠내려가 버리겠죠?
네.
그래서 여러분들은 강약, 다소를 봐야 돼요. 그 다음에 전후를 봐라. 전후. 전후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죠. 화가 있고 목이 있는데.